네, 요즘 뭐 역사적 신고가, 오십이 주 신고가 깨는 종목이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이 역사적 신고가는 늘 말씀드렸습니다만 좋은 주식이 아니고 이익 실적이 안 나오면서 신고가는 못 깹니다. 그러니까 그날그날 급등은 재료만으로도 가지요. 방송에서 추천만 해도 갑니다. 그러나 좋은 종목들, 역사적 신고가, 아, 이런 경우는 진짜 주식이 아니고는 갈 수가 없죠. 그래서 관리자가 있고 또 실적이 좋은 종목이라고 늘 말씀을 음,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종목군들 스마트폰은 항상 신고가 급등주들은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. 지난주에도 여기 보시면 리메드, 라파스, 비츠로셀, 케이아이엔엑스, 더존비즈온은 지난 이 시간에도 네, 말씀을 드렸었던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죠. 이번 주도 마찬가지 계속 역사적 신고가가 어, 있고 또 다음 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여기에서 신고가는 한 달 전에도 신고가고 뭐, 어, 육 개월 전에도 신고가고 그리고 지금도 신고가고 또 다음 주도 신고가고 그런 종목이 많습니다. 중간에 몇몇 종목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그건 나오면 될 일이고, 그러나 그것이 부러져서 손해볼 수 있는 것보단, 근데 이게 이제 재료로 날아가는 종목은 쉽게 급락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재료로 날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실적과 성장성으로 날아가는 종목이죠. 그러니까 몇몇 종목은 고점 찍고 떨어지기도 하겠지만 굉장히 완만하게 떨어질 것이고, 그러나 그 뒤로부터 계속 신고가를 깨는 종목은 충분히 그 몇 개 종목 손실 나는 걸 많이 하고도 남겠죠. 그래서 신고가 종목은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, 제가 대형 산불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고 있는데 대형 산불 늘 저는 신고가를 보면서 절대 안 꺼진다, 절대 안 꺾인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대형 산불이 잘 꺼지나요? 잘 안 꺼지죠. 불씨가 남아 있듯이 이 종목들이 신고가 깨는 종목은 항상 보면 불씨가 있습니다. 꼭 육십일 선에 걸리든 이십일 선에 걸리든 아침에 씨디 주문이 들어와서 끌어올리든 꼭 불씨가 살아서 끝났다 생각을 했는데 또 다시 보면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죠. 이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리메드부터 보지요. 리메드 지난주 이 시간에 또 그 전에도 그죠? 딱 이 자리에 자, 이 보면 자, 이 앞으로 뇌졸중과 치매를 갖다가 이 통증 치료기와 그 다음에 자, 요런 전자기기를 통해서 이런 우울증이나 아, 이런 치매 또 뇌졸중을 치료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약물 안 먹고 수술 안 해도. 그런 면에서는 리메드를, 리메드를 주목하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또다시 신고가를 깼습니다. 아마 연휴 끝나고 나도 리메드는 신고가를 계속 깰 가능성이 높습니다. 수급이 안 들어오는데도 신고가를 깨니까 개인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라파스도 지난 이 시간에 말씀을 예, 드렸었죠. 이 needle, micro needle로 패치 형태에서 네, 공급을 하는데 이게 일반 약이랑 똑같이 뭐 효과 자체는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죠. 어떤 부분에서는 오히려 더 낫다는 말도 있고 하죠. 어쨌든 네, 라파스가 신고가를 깨는데 흐름을 봐보세요. 이게 어느 순간에 변동성이 크고 네, 보면 급등 나가는 종목이 아닙니다. 월선 이십일 선이 나란히 타고 올라가죠. 이 얘기는 계속 여기서 이익 실현한 사람은 누군가는 매도를 하고 있죠. 매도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이 물량을 사니까 계속 손막힘이 일어나면서 올라가니까 갑자기 고점 찍었다고 해서 급락하고 뭐 여기서 매물이 나오거나 그럴 일은 없는 것이죠. 자, 비츠로셀도 보시면 일월 달 들어서 거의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기관들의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고 있다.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도 시장은 불안했죠. 네, 시장은 월, 하, 목 삼 일 동안 음봉을 맞았었고 어, 수요일만 좋았었죠. 그런데 비츠로셀은 관리자가 붙고 역사적 신고가를 깨고 있으니까 매일 자고 일어나면 종가는 신고가, 또 종가는 신고가. 그러면 갖고 있는 분은 계속 이익을 극대화해야 되고 없는 분은 중간에 좀 장중에 밀렸다 생각하고 사놓으면 내일 양봉이겠지 사고 사놨는데 그날도 다 끌어올립니다. 밑에 꼬리가 다 나와 있죠. 이게 무서운 거죠. 신고가는 관리자가 나가지 않는 이상은 무너지기 어렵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또 마찬가지 다음 주 화요일 날 장중에 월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나왔어요. 이번 주 목요일처럼 그죠? 그러면 음봉이 잘 안 오면 또 끌어서 이런 식으로 또 끌어올려 놓을 겁니다. 분명 관리자에 대한 믿음을 네, 갖고 접근하시면 되겠고요. 케이아이엔엑스도 네, 아직 이번에 케이아이엔엑스가 강하게 올리지 못했어요. 뭐 시장의 변동성 치고는 케이아이엔엑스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여기 보시면 전부 밑꼬리 삼 일 동안 시장이 좋았던 건 아니었죠. 뭐 수요일 빼고는. 근데 계속 또한 밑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기관들이 차익 실현이 없었다면 아마도 역속, 역, 어, 역사적 신고가를 깨고 또 한 번 급등을 했겠죠. 근데 떨어지면 바로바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역시 신고가 종목은 관리자가 나가지 않으면 바로 저가 매수가 유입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, 반면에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쪽에 더존비즈온은 신고가를 계속 깹니다. 자, 신고가를 깨는 과정에서 보면 무수히 많은 음봉들이 있죠. 얕은 음봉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근데 그 음봉이 나오고 난 다음이면 그걸 꼭 먹어가는 강한 양봉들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계속 깼습니다. 이게 지난주도 그렇고 지지난주도 그렇고 삼 달 전에도 그렇고 이 개월 전에도 그렇고 계속 한 번씩 고가를 깼는데 그때 어, 적정 주가를 넘었다고 해서 팔아버리면 어떻게 됐겠어요? 네, 지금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를 할까요? 자, 와이엔텍도 폐기물 업체 중에서 여러분 꼭 하나는 잡아놓으시라 된다 해서 말씀을 많이 드려왔는데 벌써 또 이천백이십억의 시가총액이 됐네요. 이것도 끊임없이 고점을 잠깐 그래도 이런 어, 조정 구간은 한 번씩 줬으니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좋겠죠. 끊임없이 신고가를, 역사적 신고가입니다. 계속 갱신하고 있죠. 중간중간에 보시면 가격 조정 없는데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있죠. 나오고 나면 알아서 불씨가 살아나는 거죠. 이렇게 한 번씩 불씨가 살아나면서 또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합니다. 신고가에 대한 믿음, 관리자가 있는 것에 대한 믿음을 꼭 가지시기 바라겠고요. 카메라 모델 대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엠씨넥스도 그렇죠. 보시면 중간중간에 연일해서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적절하게 며칠 동안 한 일주일 동안 조정받으면 어쨌든 또 시간 지나면 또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합니다. 자, 이런 종목이 역사적 신고가가 무서운 종목이 있죠. 디엔씨 미디어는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이고 이번 금요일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.
자, 웹소설이나 또 만화 이런 컨텐츠 관련한 기업들이 갑자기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또 뭐 한한령 해제가 되면 전혀 어, 예, 관련이 없는 건 아닐 거니까 좀 관심을 네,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